안녕하세요. 그루브웍스입니다. 장기 렌터카 견적을 대화형 유엑스로 바꾸면 이런 모습이겠네요. 견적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브랜드를 선택하고 나면 차량이 나옵니다. 선택 화면을 쇼룸에 있는 것 같이 연출했군요. 차량을 선택하면 에이아이가 사람들이 가장 많이 선택한 조건을 제시합니다. 견적을 한번 보죠. 월 백이면 저에겐 좀 부담이 되네요. 조건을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. 조건에서 변경하고 싶은 것을 누르면 정보의 성격에 맞는 입력창이 나와 변경이 쉽습니다. 이전 견적과 비교도 할 수 있고 제가 변경한 조건에 맞는 맞춤 상품도 에이아이가 추천해주네요. 간단히 견적을 받아보기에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어제 제 친구가 차 한 대 사려고 알아보던데 추천해줘야겠네요.